사랑하는 여러분, 아, 눈이, 여기는 눈이 왔습니다. 지금 우리 집사님이 저기 눈 쓸, 이른 아침 새벽에 새벽 예배 마치시고 저렇게 눈을 쓰는 소리가 들리시죠, 여러분? 어, 여러분, 제가 우리 여기 대전에는 오늘 지난밤에 첫눈이 왔는데 며칠 전에 예, 우리 제자가 아, 이제 전화가 왔어요. 목사님, 이곳에는 그 첫눈이 옵니다. 그러면서 아, 그래? 막 그랬더니 아, 근데 목사님 왜 첫눈이 오는데 목사님이 제일 먼저 생각이 날까요? <laughs> 그래요. 그래서 고마워, 고마워. 제가 이제 그 얘기를 했어요. 이제 훈련 받으려고 이제 지금 강도사님인데 훈련 받으려고 이제 다른 곳에 있는데 이제 첫눈이 오니까 제 생각이 났다고 막 일하다가 말고 저에게 연락을 했더라고요. 여러분, 오늘 우리 첫눈이 오는데 우리 주님 생각 좀 해볼까요? <laughs> 여러분 곳, 있는 곳에도 눈이 왔나 모르겠네요. 제가 사실 어, 지난주에 에, 토요일에 여러분들에게 올린 영상이 있잖아요. 그 장애인, 장애인 그 어, 시동생들을 돌보고 시어머니를 돌보는 그분, 그 귀한 분에 대해서 이제 영상을 올렸고 여러분도 다 보셨는데, 아이고, 우리 성도들이 그거를 보고 나서 아, 너무 막 그냥 마음을 무겁게 아, 하면서 막 아유, 부모님에게 제대로 못해서 너무 죄송하다리고 막 그래요. 그래가지고 제가 아유, 이렇게 다들 모두가 이렇게 착하구나. 조금만 건드려도 자극이 돼도 이렇게 회개, 우리, 우리를 돌아보는 회개를 하는구나 이런 생각을 했는데, 어, 여러분 혹시나 여러분이 이것이 또 너무나 마음이 아, 아프고 무거우신 분이 계시지 않을까, 그래서 이 얘기를 좀 하고 싶었어요. 여러분, 그래서 제가 한 우리 가족에게는 그런 얘기를 썼어요. 지금 어, 너무나 많은 상처와 아픔 속에서 이제 살면서 지금 또 자기의 인생을 살아가는 게 벅차고 숙제가 있고 그러는데 그렇게 마음을 무겁게 하고 그러면은 하나님께서 그걸 원치 않으신다. 지금 하나님은 지금 이대로 응원하신다, 응원하신다. 그런 얘기를 격려의 말을 썼어요. 모두가 국가 선수가 될 수가 없고 어, 정말 열심히 응원하는 에, 국민도 필요하다고 그런 얘기를 하면서 지금 자신 하나를 이렇게 세워나가고 하는 것도 벅찬데 내가 이게 부모님께 이래 되나 막 이런 것은 생각하지 말라고 제가 그러면서 자유해졌냐 그랬더니 네, 자유해졌다 그러더라고요.
혹시 여러분, 이 우리의 부모님들은 좀 미숙함이 많아서 어, 정말 이렇게 여러분들이 본의 아니게 마음이 어렵고 상처도 받고 이러신 분들이 있을 거예요. 예, 그런 것을 너무나 죄책감을 갖지 마시고요. 내가 부모님께 이렇게 하면 안 되는데 막 이런 것에 대해서 너무 죄책감을 갖지 마시고요. 하나님, 저의 모든 이런 아픔을 아버지께서 온전하게 회복시키시고 어, 그렇게 해달라고, 그래서 저도 자유하면서 또 사랑하면서 가게 해달라고 여러분이 그렇게 기도하면 돼요. 저는 우리 오은영 박사님의 그런 어, 그 사역에 대해서 제가 정말 며칠 전에도 어, 그런 얘기를 했어요. 이분은 하나님이 보내신 너무 귀한 일꾼이라고. 근데 그분의 모든 진단 속에는 대부분 아이의 문제라기보다는 부모님의 미숙한 문제를 어, 얘기하고 있잖아요. 그러면서도 골고루 다 이렇게 만져주는 그런 정말 따뜻하고 아주 어, 탁월한 상담을 하시죠. 어, 그래서 여러분들도 혹시나 그 영상을 보면서 아유 나는, 우리는요 그러지 않아도 우리 신앙인들은 조금 더 다른 사람들보다는 더 마음에 이렇게 책임감을 갖고 그러다면 그것이 무거움으로 넘어가면 안 됩니다. 그냥 그 있는 자체를 하나님께 말씀드리고 하나님께서 또 이제 나를 세워가실 것이라고 하는 믿음도 가지고 그렇게 하셔야 돼요. 여러분, 오늘 이게 성전뜰에 나와서 저 우리 집사님이 눈 쓰는 소리를 들, 사각사각 사각 소리를 들으면서 여러분을 뵙고 있으니까 제가 무지 춥긴 한데 행복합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